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이 패션 플랫폼 무신사가 서울 지하철 2호선, 성수역의 이름 옆에다가 무신사 이름을 함께 쓰는 거. 이걸 이제 부역명이라고 하는데 이 사용권을 사실상 확보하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 한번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단순히 지하철역에 이름 하나 더 붙이는 걸 넘어서는 뭐랄까 무신사의 좀 큰 그림 이런 거랑 연결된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기자님, 이번에 무신사가 성수역 부역명 사용권을 따내는 과정, 이게 좀 특별했다면서요. 일반적인 경쟁 입찰하고는 달랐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서울교통공사가 진행한 역명병기 유상 판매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공모에 무신사가 단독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게 경쟁 상대가 없으니까 유찰이 되고 다시 공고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 그런데 유찰이 안 되고 바로 계약으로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현재 그 지방계약법 시행령에 따라서 약간 한시적으로 적용되는 특례 조항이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경쟁 입찰에 참여자가 한 곳뿐이어도 재공고 절차 없이 그냥 바로 그 단독 입찰자랑 협상을 통해서 계약을 맺을 수 있게 허용하는 내용이거든요. 이 규정 덕분에 무신사가 뭐 별다른 경쟁 없이 성수역 부역명 사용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아주 커진 거죠. 일종의 수의계약 형태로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특별 규정이 딱 적용되면서 단독 응찰이었는데도 기회를 잡은 셈이네요. 그럼 이제 성수역 가면 뭐 성수역 옆에 괄호치고 무신사 이런 식으로 표기되는 건가요? 기간은 어느 정도나 돼요?
네, 정확합니다. 앞으로 3년 동안은요, 그 성수역 출입구나 승강장 역명판은 물론이고요. 전동차 내부 노선도나 아니면 안내 방송까지 전부 합쳐서 총 8가지 종류의 매체에 기존 성수역 이름이랑 무신사 이름이 함께 병기됩니다. 계약 기간은 기본이 3년이고요. 평가를 통해서 한 차례 더 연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장 6년까지 이름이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와, 6년이면 진짜 꽤 긴 시간이네요. 근데 사실 이 성수역 역명병기 사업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요. 작년에 정말 시끌시끌했던 일이 있었죠. CJ 올리브영.
네, 맞아요. 독자님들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에 CJ 올리브영이 같은 사업권을 따냈었죠. 그때 시장을 정말 깜짝 놀라게 했어요. 왜냐하면 당시 성수역의 역명 사용권 감정가가 한 3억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올리브영은 무려 그 3배가 넘는 10억 원이라는 아주 파격적인 금액을 써내서 낙찰을 받았었습니다.
10억 원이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였네요. 그만큼 성수동에 대한 기대감이 컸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걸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그렇게 큰 돈을 쓰고도 결국엔 사업권을 포기했다는 거잖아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게 올리브영이 성수동에 올리브영 N 성수라고 해서 아주 큰 플래그십 스토어 대표 매장을 열었거든요. 그거랑 맞춰서 좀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진짜 공격적인 베팅을 한 거였죠. 하지만 이 지하철역이라는 게 공공시설물이잖아요. 여기에 특정 사기업 이름을 붙이는 것에 대한 비판 여론이 생각보다 훨씬 거셌습니다. 그러니까 공공자산을 너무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부정적인 시각이 꽤 컸던 거죠.
그렇죠. 지하철역은 뭐 누구나 이용하는 공공공간인데 특정 기업 이름이 떡하니 붙는다는 게 좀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런 여론 부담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 올리브영은 낙찰받은 지 불과 한 3개월 만에요. 약 1억 8천만 원에 달하는 위약금까지 물면서 사업권을 반납했습니다. 물론 10억이라는 금액 자체도 부담이었겠지만 이런 여론 악화가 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긴 당시 업계에서도 그 10억 입찰 자체가 좀 무리수 아니었냐 이런 평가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올리브영의 이런 실패가 이번 무신사의 단독 입찰하고도 좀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많은 관계자들이 그때 올리브영이 써낸 10억은 시장 가치에 비해서 너무 높았다 이렇게 평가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리브영이 포기한 뒤에 그 빈자리를 뭐랄까 선뜻 채우려는 기업이 나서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성수동이라는 지역을 한번 생각해보면 이미 본사도 거기에 있고 수많은 매장이랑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깊숙이 뿌리내린 무신사만큼 이 자리에 딱 맞는 기업을 찾기도 어려웠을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신사가 아니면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을까? 약간 이런 분위기였던 거죠. 그래서 아마 이번 무신사의 최종 낙찰가는 올리브영의 10억보다는 좀 낮은 수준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리브영의 선례가 무신사한테는 좀 반면교사가 된 셈이죠.
그렇군요. 올리브영 사례 때문에 가격 거품도 좀 빠지고 또 성수동하고 진짜 연결고리가 있는 무신사가 더 자연스럽게 기회를 잡게 된 뭐 그런 측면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무신사 이야기로 좀 더 들어가 보죠. 기자님 말씀처럼 무신사한테 성수동은 진짜 남다른 곳이잖아요. 본사 이전부터 해서 단순히 매장 몇 개 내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뭐 무신사 타운을 만들고 있다 이런 느낌이 강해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현재 무신사 본사 직원만 약 1,800명 정도가 성수동에서 일하고 있고요. 독자님들도 성수동 가시면 아마 쉽게 보실 수 있을 텐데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패션 매장은 기본이고 뭐 뷰티, 라이프스타일 편집숍, 심지어 물류센터 기능하는 곳까지 관련 공간만 해도 11곳에 달합니다. 사무실도 3곳이나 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내년 상반기에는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연면적이 무려 2,000평에 달하는 초대형 플래그십 스토어, 무신사 메가스토어 성수 이것도 열 계획입니다.
2,000평 규모 플래그십 스토어요. 와, 진짜 성수동을 무신사의 어떤 오프라인 거점으로 확실하게 만들겠다 이런 의지가 확 보이네요.
이런 상황에서 성수역에 무신사 이름을 딱 붙이는 건 오, 말씀하신 무신사 타운 건설에 정말 화룡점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성수역 역명 확보는 단순하게 광고판 하나 더 다는 거 그 이상이에요. 즉 무신사가 온라인 플랫폼을 넘어서 오프라인, 특히 요즘 제일 힙하다는 성수동이라는 이 실제 공간 자체를 강력한 브랜드 경험의 핵심으로 만들려는 그런 야심찬 계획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현재 무신사가 추진하고 있는 기업 공개, IPO 있잖아요. 그리고 또 공격적으로 해외 시장 진출하는 거. 이 더 큰 그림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성수동을 무신사의 심장부처럼 만들고 무신사역이라는 상징적인 이름까지 딱 확보해서 국내 브랜드 파워를 최대한 끌어올린 다음에 이걸 발판 삼아서 글로벌 시장 공략이랑 IPO 성공까지 굉장히 다층적인 전략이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무신사 측에서는 뭐 방문객들 편의 증진 목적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긴 합니다만 본질적으로는 성수동이라는 아주 트렌디한 공간의 이미지를 무신사 브랜드하고 강력하게 결합시키려는 아주 고도의 브랜딩 전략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성수동 하면 무신사 이 공식을 그냥 대중들 인식 속에 확 각인시키려는 거죠.
실제로 이런 공격적인 전략을 뒷받침할 만큼 무신사 성장세도 진짜 대단하죠. 실적도 엄청 좋다고 들었어요.
네, 성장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올해 2분기 연결 기준 실적만 봐도요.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30.7%나 증가해서 3,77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도 22.6% 늘어서 413억 원이고요. 이게 역대 2분기 실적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매출이 30% 넘게 성장했다고요? 이야, 정말 놀라운데요. 이런 탄탄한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해외 시장 공략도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아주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최근에는 중국 최대 스포츠웨어 기업인 안타스포츠하고 손잡고 합작법인 무신사 차이나를 설립했고요. 이걸 발판 삼아서 올해 안에 중국이랑 일본의 첫 오프라인 매장을 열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싱가포르, 태국, 중동 지역으로 확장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2030년까지 미국, 캐나다, 호주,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등 전 세계 주요 시장에 진출하겠다. 이런 아주 야심찬 목표를 세워두고 있습니다.
와, 정말 글로벌 패션 플랫폼으로 도약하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느껴지네요. 자, 그럼 이 모든 걸 좀 종합해 볼 때 무신사의 이번 성수역 역명 확보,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단순 광고 효과 그 이상일 텐데요.
그렇죠. 특히 성수동이 어떤 곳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뭐 최신 유행에 가장 민감한 MZ세대는 물론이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정말 많이 찾는 서울의 대표적인 hip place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징적인 공간에 지하철역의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성수동 대표 기업은 바로 무신사다. 이 이미지를 그냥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딱 굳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이건 뭐 일회성 광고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아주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브랜드 노출 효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네요. 지하철 노선도나 안내방송에 계속 이름이 나오니까 사람들 일상 속에 아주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그런 효과도 있겠고요.
맞습니다. 그 지역과의 어떤 강력한 연결성, 이걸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동시에 아까 살펴본 CJ 올리브영 사례처럼 지하철역이라는 이런 공적인 자산에 특정 기업의 이름을 붙이는 것에 대한 사회적 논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공공성이냐 상업성이냐, 이 사이의 적절한 균형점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이 고민은 계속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서울교통공사가 이번에 성수역 말고도 3개역에 대해서 추가로 수의계약을 진행하기로 한 만큼 이런 역명병기 사업 모델 자체는 앞으로도 계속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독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기업 브랜드가 우리의 일상적인 공간, 특히 지하철역 같은 공적인 영역에 점점 더 깊숙이 들어오는 현상이요. 이게 앞으로 우리가 도시를 경험하는 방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런 흐름이 도시의 매력과 정체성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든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오히려 공공 영역과 상업 영역의 경계가 좀 흐려지면서 뭔가 중요한 가치를 잃게 될 수도 있다고 우려하시나요? 각자의 경험이나 가치관에 따라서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무신사의 성수역 역명 확보 전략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